야, 동남아에 이런 데가 다 있었네. 저 멀리 어, 사막이 좀 sand dune이 보입니다. 여기가 진짜 바람 보기 엄청 유명한 데인가 봅니다. 판랑, 여기는 그냥 제가 볼 때는 바람의 도시입니다. 바람의 도시. 난리입니다, 난리. 아, 이제는 그냥 모래만 보입니다. 완전 로컬 가게에 왔습니다. <laughs> 예, 다들 예, 같이 찍자고 먼저 하십니다. 핸드폰 기능 다 있을 텐데. 신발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파라. 아, 각자 신발을 신고 있네요. 아, 이런 씨. 아이고. 와, 드디어 정상입니다. 정상. 아, 해발고도 제가 얼핏 인터넷에서 보기 칠십 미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칠십 미터 더 되는 것 같은데. 예. 자, 야, 여기서 바로 전망입니다. 와, 오늘도 바람 장난이 아니다. 스님한테 인사하고 가려고 했는데 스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뭐 쓸라면 밥집 여기 있나? 아, 저기? 안 하는 것 같은데. 배고파 죽겠네. <laughs> 아, 이쪽으로. 아하하. Thank you. 아, 이게 밥집 여기라는 것 같은데 한번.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식당이라는 건가? 여기서 공양을 주는 것 같긴 한데 먹기가 좀 죄송스럽긴 하네요. 진짜 아, I am looking for restaurant.
Dạ, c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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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i tiếng Anh này. Tiền ơi.
어.
<laughs> 아, 이제 오케이. 아, 예, come on, come on. <laughs> No, no. <laughs> 아, 이게 저도 그냥 빨리 가서 먹고 싶은데 저분이 또 저기서 먹으라고 하니까 안 먹을 수, 별로 안 가볼 수도 없고. 물론 뭐 배는 엄청 고픕니다. 자, 여기가 사원이죠. 예. 그리고 쭉 나와서 이 길로 따라오면 이렇게 좋은 길이 있습니다. 아니, 이제 아까 관광버스가 와 있길래 어, 저 길로 못 올 텐데 싶어서 이번에 내비게이션을 또 이 길로 좋은 길로 알려주네요. 그러니까 아까 알려준 길이 가깝긴 가까워요. 근데 엄청 험한 길이죠. 덕분에 좋은 구경을 했는데 이렇게 좋은 길이 바로 절로 이어져 있습니다. 아, 이래 좋은 길 놔두고. 네. 언덕 하나 딱 고개 하나 넘으니까 바다네. 이 나트랑하고 무이네 이 코스, 나트랑에서 무이네 가는 코스는 참 좋아요. 산이면 산, 바다면 바다, 사막이면 사막. 아, 이게 마지막 한 삼 킬로미터 남았을 때부터 길이 조금, 조금이 아니라 이제 많이 안 좋습니다. 사막 근처로 가는 거라 모래가 많아서 이게 모래, 모래길입니다. 모래길. 그래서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일로 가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아이고 참. 보통 이 정도 되는 관광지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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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 뭐가 있을 법한데 무이네 같지 않나 봅니다. 그러니까 별로 아직, 와, 이 모래, 모래길 봐라. 와, 씨, 막 미끌린다, 미끌려. 이 오토바이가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을지도 사실은 의문스럽습니다. 와, 이게 장난이다. 이제 벌써부터 사막이 나왔죠. 하, 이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는데 거의 뭐 사람 걷는 속도로 가고 있어요. 일단 카페 같은 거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너무 배가 고파요. 진짜 계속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데였는데 밥이 있으면 좋겠는데 빵이라도. <laughs> 아, Xin chào, hello. Do you have some food?
À.
어, what do you have?
식당은 아닌 것 같아요. 보통 카페는 뭐 안 팔거든요. 근데 라면을 보여주면서 이거 되겠냐 해서 아유, 아, 좋다고 했죠. 지금 라면을 끓여주시고 있습니다. 이 안에 분위기를 보시면 약간 막 그 왜 이집트 사막에 있는 해먹 있고, 이야, 저 뒤에 막 정원도 잘 꾸며놨네요. 와, 이게 야자수 봐라. 사실은 제가 여기를 먼저 갔다가 사원을 갈까 했다가 사원을 먼저 간 이유가 사막 막 걸어야 되는데 얼마 듣겠습니까? 조금 이렇게 해질 때쯤 가는 게 낫겠다. 그 다음에 지금 시간이 이제 네 시가 다 돼가니까 까딱하다가는 뭐 원해서 그런 건 아닌데 일몰을 보겠네요. 사실 별로 일몰 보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그럼 올 때 빡셀 것 같아서. <laughs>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러니까 여기는 무이네처럼 아직 개발된 곳이 확실히 아니다, 그죠? 라면 한 개 시켰는데 시간이 지금 엄청 걸리네요. <laughs> 이게 라면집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갑자기 부탁을 해서 공깃밥 같은 것도 하나 주면 좋긴 좋겠는데 뭐 일단은 <laughs> 까몬 와. 자, 주문한 라면 무슨 저는 그 국물 라면 줄 줄 알았는데 와, 이게 제대로 된 요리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네. 아, 이거 라면이 라면이 아닙니다. 요리입니다. 요리. 안 되겠다. 일단 촬영이고 뭐고 본격적으로 먹어야겠다. 아씨, 아무도 안 먹는데 일단 잠깐 먹어보자. 와, 집. 우와, 뭐야? 야, 이거 씨. 새우가 들었어요. 새우가. 음, 짜지도 않아. 이거 실력이 좋으신 게 뭐 라면이 터지고 이러지 않았어요. 음식도 뭐 퓨전 같은데, 와, 너무 배고프니까 그럴 말할 시간이 없어요. 고기하고 소고기 같은데 새우하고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그냥 면만 라면이지 거의 안에 들은 재료는 야, 음, 베트남 초고추장, 음, 바삭바삭 그런지 맛있네. 오.
아, 진짜 맛있다. 아, thank you very much. So, how much is it? sixty. Thank you. Uh, very nice. Yeah. Very nice. Food.
See you again.
See you. Thank you. 육만 동 나왔습니다. 삼천 원이거든요. 근데 세븐업은 기본적으로 가격이 있죠. 음식값이 한 이천 원 조금 더 나왔다는 건데, 아, 저 안에 고기하고 막 새우하고 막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그리고 오늘 또 생각해보면 이게 내가 처음부터 이 내비게이션이 좋은 길을 가르쳐줬다면 그 산길을 가볼 일은 없었겠죠. 그 사찰 가는 그 산길이 너무 좋았고, 그 중간에 만났던 그 식당, 식당이 아니지, 카페 뭐라 해야 될까, 너무 좋았고, 지금 여기 우리 밥집, 밥집 아니지, 카페인데 밥을 해주는 거지. 진짜 우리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오 오우 씨, 여기 완전 모래네. 와, 지금 한번 보세요. 이거, 이거 싹 다 그냥 모래인 거예요, 모래. 이렇게. 이런 길이 이제 위험하다는 거죠. 무슨 이집트 사하라도 아니고. 자, 여기 뭐 천천히 가야지 뭐. 옆을 밟고. 오호호. 오오오오. 오. 저기 사람이 좀 보이네요. 내비게이션 상으로는 다 왔다 돼 있는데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없으니 아마 좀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음. 여기도 딱 여기가 입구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저 버기카, 버기카 투어 하는 사람들이 보시니까. 그리고 아마 주차는 저기에다, 이게다 지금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요 언덕 하나만 딱 넘으면 어, 사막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상당히 걸음이 안 나갑니다. 왜냐면 은근히 푹푹 빠져요. 걸음이 힘듭니다. 이야, 드디어 판랑의 사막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충분히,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했으면 어, 여기 어, 사막에서, 사하라 사막에서 찍었다 이렇게 좀 거짓말을 해도 충분히 또 판풍이 아닐까요? 조금 돌려볼까? 저 뒤로 바다가 보이죠? 근데 늦게 잘 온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오히려 약간 쌀쌀합니다. 아까 낮에 왔으면 예, 더워가지고 걷는데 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버기가 발자국 있네. 아, 저 뒤로도 이제 사막이 쭉 있습니다. 아, 저기 모래, 모래 날리는 거 한번 보세요. 사막 뒤로 산이 숲이 있고, 야, 간만에 푹푹 빠지는 느낌. 푹푹. 이야, 진짜 이거 얼마만에. 저 멀리 사람이 개미처럼 보이네요. 네가 돼야지 사이즈가 정적으로 찍어놨는데 이거 씨. 전부 저렇게 목질하는 게 신기하다, 그죠? 예. 아, 자, 여기가 제일 샌듄의 정상 같아요. 와, 야, 이렇게 지금 완전 진짜 무슨 사막 여기까지. 아, 이거 나오면 안 되고. 저는 이집트 사하라 사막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예. 라고 거짓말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대충 가야 되니까. 여기는 번듯하네. 길도 번듯하고 뭐 씨. 그 제가 간 길은 그 물론 <laughs> 참 미치겠네. 그래 좀 이상하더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기 저것 때문에 사람들이 올 텐데 이렇게 뭐가 구비가 안 돼 있나 생각을 했더니 그게 아니고 또 이상한 길로 온 겁니다. 아이고 참. 어? 어쨌든 뭐 재밌었습니다. 그런 길도 가보고 요런 길도 가보고 두 개 다 가보는 거니까 아, 다행입니다. 이런 길이 있어서.